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요한계시록의 일곱 교회 첫 번째 시간입니다. 첫 번째 시간이라기보다도 첫 번째 교회라고 하는 게 더 적절할 텐데요. 뭐 편리하게 첫 번째 시간이라도 괜찮습니다만은 소제목으로는 빌라델비아 교회 첫 번째 시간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다음 금요 기도회 때도 요한계시록의 일곱 교회 첫 번째 교회겠죠. 왜냐하면 빌라델비아 교회 두 번째 시간이 될 것이기 때문에 아마 빌라델비아 교회 관련해서는 적어도 세 번, 넉넉하게는 네 번 정도 우리가 같이 함께 살펴볼 것입니다. 그럼 한 교회당 보통 적으면 2주, 많으면 4주 한다면 저는 또 상당한 기간 동안 금요 기도회 설교 주제가 굳었죠. 할렐루야입니다. 할렐루야. 이 고민과 걱정이 공유가 안 되시죠? 그렇습니다. 뭐 공유할 필요 없습니다. <laughs> 여러분들이 굳이 이 고민을 하실 필요는 없으시죠. 왜냐하면 제가 이 금요기도의 중요한 시리즈로 이렇게 설교한 한 시리즈가 끝나지 않았습니까? 우리 지난 시간까지 무슨 말씀 배웠습니까? 별의 인도를 받는 성도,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쭉 우리가 별의 인도를 받는다는 것이 무엇인가를 봤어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무슨 주제를 해야 될까 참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더군다나 오늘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참 감사한 건 오늘 우리 성도님들께도 이메일로 말씀을 드렸지만 속이 시원한 일이 하나가 있었죠. 너무 감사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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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해서 할렐루야, 너무 감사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싹 치워버렸어요. 의자도. <laughs> 네. 어찌되었든 그렇습니다. 근데 어쨌든 이런저런 일 때문에 이거 어떤 주제를 해야 될지 참 집중도 안 되다가 기도 중에 하나님이 문득 생각나신 게 뭐냐, 우리 지난 주일에 우리 정용수 목사님 오셔서 하나님 말씀 우리에게 주셨는데 그때 여러분들 기억나십니까? 우리 교회가 무슨 교회 같다고 말씀하셨냐면 빌라델피아 교회 같다고 그러셨어요. 아, 이게 우리 주님이 주시는 말씀이구나 해서 제가 이제 앞으로 상당한 기간 동안 요한계시록에 있는 일곱 교회 중에서 칭찬만 있는 교회가 있습니다. The only church, which is Philadelphia Church, receive only praise or award from Jesus. There is no rebuking from Jesus to the Church of Philadelphia. 이 빌라델피아 교회는 일곱 교회 중에 책망이 없는 교회예요. 칭찬만 있는 교회. 얼마나 감사해요. 아우, 주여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감사해요. 그래서 칭찬만 있는 교회, 그리고 이제 다음 시간에 이 주제가 끝나고 나서는 칭찬과 책망이 있는 교회, 그리고 책망만 있는 교회, 이렇게 우리가 좀 함께 요한계시록 3장 중심으로, 2장 3장인가요? 예, 중심으로 같이 일곱 교회에 대한 말씀 살펴보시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빌라델피아 교회에 대한 예수님의 말씀에서 가장 중심적인 표현, the core expression or word from Jesus to the Church of Philadelphia is the open door or the open gate. 여러분, 예수님께서 빌라델피아 교회에게 주신 말씀 중에 가장 중심이 되는 표현은 무엇입니까? 바로 열린 문입니다. The open door given to the Church of Philadelphia. It is written in verse 8. See, I have placed before you an open door. 8절, 볼지어다, 보라는 것이죠. 눈을 들어 보라는 것입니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다. 우리 주님이 우리 Liberty Hill Church를 필라델피아 교회처럼 보신다면 우리 앞에 무엇이 있다는 겁니까? 열린 문이 있다는 것입니다. 열린 문의 축복을 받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 참 감사하고 너무나 귀한 일입니다. 자, 그럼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겠죠. 열린 문을 주시는 분이 누구냐? 당연히 예수님이죠. So we need to think about this question. The one who gives the open door. Yes, definitely crystal clear. That is Jesus. But in verse 7, we can find out quite detailed explain about who Jesus is to the Church of Philadelphia. 7절 보게 되면 당연히 예수님이시죠. 열린 문을 주시는 건 당연히 예수님이시죠. 그런데 7절을 보게 되면 열린 문을 주시는 예수님에 대한 묘사가 자세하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각 교회, 일곱 교회마다 예수님이 나타나시는 묘사되는 묘사가 다 다릅니다. We can easily find out that every church and Jesus' depiction or demonstration is all different to the all churches, all seven churches. 일곱 교회를 향한 예수님의 모습이 다 달라요. Jesus' appearances and explanation is all different to the seven churches. In verse 7, these are the words of him who is holy and true, who holds the key of David. What he opens, no one can shut, and what he shuts, no one can open. 7절, 거룩하고 진실하사 무엇의 열쇠를 가지셨다고요? 다윗의 열쇠를 가지시니 곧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가 이르시되. 아하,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냐? 다윗의 열쇠로 문을 열기도 하시고 닫기도 하신다는 것입니다. 문을 열기도 하시고 문을 닫아 잠그기도 하신다는 것입니다. Jesus is the one who opens and closes the door with the key of David.
여러분, 이걸 또 다른 말하면 이렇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한번 여시거나 한번 닫으시면 어느 누구도 그 상태를 바꿀 수 있다, 없다? 없다는 거예요. Once Jesus opens or closes, in other words, we can say, no one can change that condition. And this principle has two important in divine aspect, perspective. The first one, this means that God the Father has entrusted the management of all doors to Jesus, and the Holy Spirit works according to Jesus' management of all the doors. 여러분, 첫 번째 부분, 이 말씀, 예수님께서 잠거나 열면 어느 누구도 그 상태를 바꿀 수 없다는 이 중요한 원리에 담긴 두 가지 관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 관점, 첫 번째 측면은 뭐냐? 아버지 하나님께서 모든 문들의 관리를 누구에게 맡기셨다? 예수님께 맡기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여셨다. 그럼 하나님도 그 당연하게 여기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여셨다면 성령께서는 예수님이 여신 대로, 예수님이 문을 관리하고 계신 대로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에 또 다른 측면이 있어요. 뭐냐? 이 말씀은 어떠한 영적 존재도 특별히 우리가 주목해야 될 존재들은 누구냐? 바로 사탄과 그 졸개들입니다. 귀신들이죠. 악한 영들입니다. 악령들입니다. 그들이 아무리 발광발작을 떨어도 예수님이 열어놓으신 문이나 닫아놓으신 문의 상태를 바꿀 수 있다, 없다? 없다는 것입니다. This means another aspect of Jesus' management of all the doors is this. This means that no spiritual being, especially Satan and his servant or his army, can change the state of the door that Jesus has opened or closed. No spiritual beings. 어떤 존재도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중요한 게 뭐냐면요, 문을 열어주시는 예수님께 나아가야지 문 관리자도 아닌 사람이나 문이 열렸는지 닫았는지에 대해서 어떠한 영향력도 끼칠 수 없는 마귀에게 속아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너무너무 중요해요. 문을 열기도 하시고 닫으시는 예수님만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항상 우리는 믿어야 돼요. 항상 기억해야 됩니다. 여러분, 기억하면 믿을 수 있습니다. 네. 그럼 이 문들이 뭐냐는 것이죠. So we need to think about this question. What are these doors? Because Jesus is the manager, the divine and top manager of all doors. So what is the doors? 이 문들은 어떤 문들입니까? 수많은 문들인데요. 첫 번째, 은혜의 문이요. 은혜의 문, 은혜의 문. The first one, the door of grace.
The second one, actually there's no others, but I'm just saying. The second one, the door of truth, and the door of spiritual gift, the door of opportunities, the door of blessing, the door of relationships, and so on. 은혜의 문입니다. 진리의 문입니다. 은사의 문입니다. 기회의 문입니다. 축복의 문입니다. 관계의 문입니다. 뭐 여러 가지. 네. There could be the door of business, 사업의 문, 뭐 이런 거 다 있었겠죠. 네, 여러 가지. Also the door of knowledge and wisdom, 지혜의 문, 지식의 문. 이거 다 관리를 누가 하시냐? 우리 주 예수님이 하신다는 거. 예수님에게는 마스터 키가 있다는 것이. Jesus has the master key. So he can open any doors and he can lock any doors. 그렇습니다. 너무너무 중요한 것입니다. 제가 근데 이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전하면서 문득 생각 떠오른 게 있습니다. 아마 성령이 주시는 감동 같은데, 아, 우리에게 열려야 될 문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꼭 닫혀야 될 문들도 있어요. So we also need to think about the door, not only think about the door that should be opened or open to us, but also the door shouldn't be open to us. 그게 뭘까요? 저주의 문입니다. 저주. 질병의 문이죠. The door of illness, sickness, the door of curse, the door of sin. 뭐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 아, 예수님께서 그 문을 우리에게 걸어 잠궈 주시니 안전한 줄로 믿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한 일이죠. 은혜의 문, 진리의 문, 은사의 문, 기회의 문, 축복의 문, 관계의 문, 사업의 문, 지식의 문, 지혜의 문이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활짝활짝 열리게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기도할 때 지혜롭게 기도하세요. 아, 하나님, 예수님, 우리 목사님 통하여서 우리 교회가 빌라델비아 교회 같다고 그러셨는데, 그러면 우리 교회는 뭐가 있느냐? 열린 문이 있지 않습니까? 그 열린 문이 나에게도 적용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게 되시길 축복합니다. 이 밤에 그렇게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열린 문이 있어요. 근데 나한테 꼭 필요한 열린 문이 있습니다. 관계가 있습니까? 사업이 있습니까? 지혜가 필요하십니까? 지식이 필요하십니까? 은사가 필요하십니까? 여러분, 축복이 필요하십니까? 기도하게 되시길 바랍니다. 말씀 붙잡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 문들은 지상의 교회, 지상의 성도가 천상과 연결되어 있는 교회만이, 천상과 연결되어 있는 성도만이 천상의 것들을 누리게 하는 통로입니다. 그 문이 열리면 천상으로 연결되는, 신기하죠. 영화 보면 그런 거 있잖아요. 제가 영화를 너무 많이 봤나요? 문을 열었는데 다른 세계야. 문을 열었는데 다른 곳이에요. 그렇습니다.
일본 애니메이션에 그런 거 많이 나오는데, 막 고개를 끄덕이고, 근데 문을 열면, 문을 한국에서 열었는데 뉴욕 어딘가 열리는 거예요. 정말 짱이다. 근데 여러분, 이 열쇠는 예수님이 주시는 이 열어주시는 문은 그 문을 열면 천상의 것이 열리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주여, 우리에게, 나에게, 우리 자녀들에게, 우리 가족에게 언제나 이 문들을 열어 주시옵소서. So we must pray this way. Lord, always open these doors for us, for my family, for my business, and for my relationships, and so on. 그렇습니다. 기도하시게 되시길 축복합니다. 자, 그런데 이제 우리가 생각해봐야 될 게 뭐였어요? 아무나에게나 열어주시는 건 아니라는 것입니다. 아무나에게 열어주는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일곱 교회 중에 단 몇 교회만이 열린 문에 대한 말씀 받았습니까? 단 한 개의 교회만이에요. 빌라델비아 교회만이 열린 문을 예수님께 받았어요. 그래서 우리는 왜 빌라델비아 교회가 열린 문을 받게 되었는지까지만 오늘 생각해보고 기도하겠습니다. So and now we need to think about the reason they received the open door from Jesus, because the Church of Philadelphia was the only church that received the open door from Jesus. So that means there is a reason, there is a specific reason that Jesus gave them the open door. 아주 중요한 이유가 있다는 것입니다. 8절. The answer is written in verse 8. 우리 8절에 그 답이 기록되어 있어요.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부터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도다. I know that you have little strength, yet you have kept my word and have not denied or compromised my name, Jesus' name. The Church of Philadelphia kept Jesus' word and did not deny Jesus' name even though they had little strength. 그렇습니다. 이 열린 문을 받게 된 이유, 빌라델피아 교회가 열린 문을 받은 이유는 무엇입니까? 작은 능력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 말씀을 지켰다는 거예요. 작은 능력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이름을 배반하지 않았다, 타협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달리 말하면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죠. 빌라델비아 교회는 예수님 말씀을 지키고 예수님의 이름을 배반하지 않을 정도로 충분한 능력을 갖지 못한 교회처럼 보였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빌라델비아 교회는 예수님의 말씀을 지키고 예수님의 이름을 배반하지 않을 정도로 충분한 능력을 갖지 못한 교회처럼 보였다는 거예요.
In other words, the Church of Philadelphia looked like a church that did not have enough strength to keep Jesus' word and not deny Jesus' name. But they did. 그런데 그들은 그렇게 했다는 것입니다. 그럼 이제 생각해 봐야 되겠죠. 말씀을 지킨다는 것, 예수님의 이름을 타협하지 않는다는 것, 보다 중요한 게 뭐냐? 작은 능력이 뭐냐는 것입니다. 작은 능력, the meaning of little strength is important to us. It means that the size of church, the ability of the members, and the finance of the church were small and insignificant to anyone who saw them. To anyone who saw them. 여러분, 이 작은 능력이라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요. 몇 가지 깊이가 있겠죠. 크게 세 가지를 얘기할 수 있어요. 교회 규모나 교회 구성원의 실력이나, 여기서 말하는 실력은 사회적인 위치입니다. Social status. 사회 구성원의 실력이나 또는 교회 재정 등이 누가 보더라도 보잘것없이 뭐하다? 작다는 거예요. 우리 교회. <laughs> 우리 교회, 우리 교회. 교회 규모나 우리 교회 구성원의 실력이나, 우리 실력 다 훌륭한데 아멘들 안 하시네. 겸손하시네요. <laughs> 네. 교회 구성원의 실력이나 교회 재정이나 누가 보더라도 보잘것없이 보인다는 것입니다. 예. Small and insignificant to anyone who saw the Church of Philadelphia. Even it was small in the eyes of Jesus. 여러분, 심지어 놀라울 정도 뭐냐면 예수님의 눈에 보기에도 작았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진짜 작은 능력이라면 진짜 작은 겁니다. 예수님 보시기에도 작은 능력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빌라델피아 교회는 그 예수님 말씀을 뭐 했다고요? 지켰다고요. 그 예수님의 이름을 뭐 하지 않았다고요? 배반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But the Church of Philadelphia kept Jesus' word and did not deny Jesus' name. 그런데 우리 주 예수님이 우리 교회를 그렇게 봐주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무한한 감사를 드리지 않을 수가 없죠. 무한한 감사를 하나님께, 예수님께 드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몸둘 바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는 빌라델비아 교회가 듣고 받고 깨달은 말씀을 가볍게 여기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This means that the Church of Philadelphia did not treat lightly the word that they heard and they received and they understood. 받은 말씀, 들은 말씀, 깨달은 말씀 그냥 자기 머리통에만 쌓아놓은 게 아니고 그것을 자기 가슴에 끌어안고 진지하게 고민하고 그것을 그것대로 살기 위해 struggle 했다는 것입니다. 그걸 예수님이 기쁘게 여기셨다는 것이죠. 제가 우리 교회를 봐도 그래요. 우리 교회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보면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또 설교를 듣고 목사의 권면을 들었을 때 그 말씀이 자기에게는 바로 와닿지가 않기 때문에 힘들어요. 저는 그게 쉽다는 게 절대 아닙니다. 저부터 힘든 건요. 저는 안 힘들겠습니까? 아, 이거 우리 성도님들에게 내가 권면했다가는 말하는 나도 힘든데 듣는 성도님들은 얼마나 더 부담스러울까? 그렇습니다. 그런데 말하는 나도 부담스럽고 듣는 성도님도 부담스러우니 예수님 적당한 선에서 타협합시다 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만약에 이렇게 타협했으면 우리 교회는 벌써 끝났을 것입니다. 우리 교회는 그렇게 끝났을 거예요. 근데 우리 성도님들께서 받은 말씀, 받은 권면을 고민하고 그것을 가지고 마음속에서 씨름하고 삶 속에서 이루어 보기 위해 분투하는 모습을 예수님은 기쁘게 여기셔서 열린 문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진짜 열린 문 주셨잖아요. 다 잘 됐잖아요. 너무 감사하잖아요. 아멘 안 하시나요? <laughs> 네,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 더 잘 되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정도로 멈추면 안 돼요. 아, 난 좀 됐어. 그러면 안 돼. 그러면 안 돼. 이제 시작인데? 에? 이제 시작인데 이 정도 받았으면 돼서 하지 마시고 예수님께서 열어주시는 넓고 광대한 문 안으로 들어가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우, 난 이 정도는 됐어요 하지 마시고. 예? 그렇습니다. 여러분, 참 중요합니다. 외견적 모습이 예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과 예수님의 이름을 배반하지 않는 것과는 상관이 있다 없다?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외견적으로 작은 능력을 가지고 있을지라도, 그 작은 능력 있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그 성도가, 그 가정이, 그 교회가, 그 공동체가 예수님 말씀을 지키고 예수님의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을 배반하지 않는 것과는 아무 상관이 없다는 것입니다.
예, this shows that the outward appearance of a believer of a certain church has nothing to do with keeping Jesus' word or not denying Jesus' name. 왜냐하면요, 우리는 육체를 입고 살아가는 존재이기 때문에 내 눈으로 얼마나 보이느냐, 내 귀로 얼마나 들리느냐, 내 이성으로 얼마나 그게 감지가 되느냐에 따라 아, 되겠다, 안 되겠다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예수님 눈에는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선지자 사무엘에게 말씀하시죠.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외모를 보지 않고 뭘 보신다고요? 중심을 보신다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중심을 보는 사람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중심을 본다는 게 본질을 본다는 거거든요. 그렇습니다. 이 밤에 기도하실 때 주여 내가 본질을 보는 눈이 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게 되시길 축복합니다. 너무너무 중요한 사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한국의 교회들을 보게 되면 정말 멋지고, 저도 그런 생각해요. 저도 사람이니까 야, 우리 교회 건물이 저렇게 멋지고 으리으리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합니다. 아, 우리 목사님 좀 타락을 하셨네. 아, 그게 아니고 저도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죠. 저 찬양인도 조금 하거든요. 아무도 안 해. 그래서 멋지게 찬양팀과 이 모든 시스템이 이렇게 정말 그랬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우리 교회에서 제가 제일 클 거예요. <laughs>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멋지고 아름답고 사람 수도 많고 건물도 잘 되어 있고, 예? 제가 그거 다 욕하고 잘못했다는 게 아닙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과연 열린 문을 가진 교회가 얼마나 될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겸손하게 질문해 봐야 되겠죠. 조심스럽게 질문해 봐야 되겠죠. 열린 문을 가진 교회를 만날 확률이 얼마나 될까? 그렇죠. 대단하고 멋진 교회도 많은데 정말 열린 문을 가진 교회는 얼마나 될까? 그렇습니다. 이제 이것을 우리 개인에게 적용해 봐야 됩니다. 나는 과연, 왜냐하면 우리 각자도 교회지 않습니까? 그렇죠? 우리 개개인이 다 교회예요. 나는 과연 열린 문을 가진 성도인가? 근데 감사하게도 주의 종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어요. 너는 빌라델비아 교회와 같이 열린 문이 있는 교회에 속한 성도다. 주님 말씀해 주셨어요. 이제는 개별적인 개인의 삶 속에서도 그 문들을 활짝활짝 열어주시는 예수님의 손길을 발견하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 자, 그 다음 내용이 있는데 근데 그거는 이제 우리가 다음 금요 기도회 때 함께 공부하시겠습니다.
왜냐면요, 예수님이 이렇게 열린 문을 준 빌라델피아 교회에게 축복하시는 내용이 나와요. 열린 문을 가진 빌라델피아에게 주시는 축복이 있고 또 명령도 있습니다. 예수님의 요구 사항도 있어요. There is also demand of Jesus to the Church of Philadelphia. And the last part is promise. When they keep the demand or keep the order or command from Jesus, then they will also receive such blessing in verse 12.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다음 시간, 그 다음 시간에는 이들이 받은 축복, 또 예수님의 요구사항, 그리고 그 요구사항을 받았을 때 예수님이 약속하신 상급이 무엇인지도 우리가 다음 주, 그 다음 주 통하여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